상승이 먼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일단은 바로 단기 하락 추세를 상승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서 매수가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큰 흐름은 제가 주요 매물대 retest 후에 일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칠일 오전장 한번 브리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일봉상 우리가 주요 매물대를 이탈하면서 어, 상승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일단 오늘은 단기적으로 매수 전략으로 대응이 가능하나 아직 일봉상에서는 큰 흐름 자체에서는 아직은 하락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주요 매물대 만 이천 구간까지 왔죠. 일봉상 이십일선 부근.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봉이 나올 수 있다. 음봉이 나올 수 있는 점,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점, 어, 좀 유의하면서 매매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조정 흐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오전장부터 좀 조정 흐름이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 시봉상 보면은 우리가 주요 매물대 구간을 어, 상승 이탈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런 매물대 자리를 상승으로 이탈하면서 상승 흐름이 들어왔고, 그래서 주요 매물대 자리로는 이 포인트를 보고 있습니다. 만 천칠백삼십, 칠백오십 자리 상승 가속 추세로 이제 상승 슈팅이 나왔던 자리, 그리고 주요 매물대 자리, 그쵸? 만 천오백. 그래서 일봉상 우리가 도찌형 캔들과 아래 꼬리가 싸웠던 구간, 자, 이런 움직임, 이런 움직임이 나왔던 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움직임. 자, 그리고 일단은 단기적인 지지 구간으로는 어, 이 자리를 보고 있어요. 어떤 자리냐면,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한번 조정 후에 저항을 이탈하지 못하나, 저항을 이탈하지 못하나 했던 자리인데, 한 번 더 저항을 이탈하면서 이제 상승 흐름이 들어왔던 자리를 일단은 매물대 지지, 빠른 지지 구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지지 구간으로 만 이천십, 이십 포인트 선 이 매물대 자리를 보고 있고, 두 번째 지지 구간, 주요 매물대 자리를 제외한 두 번째 지지 구간으로, 지지 구간으로는 일일팔삼공, 팔육공, 자, 이 매물대 자리를 상승으로 이탈했던 자리, 자, 거래량과 함께 상승 슈팅이 나왔던 자리를 두 번째 지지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일일칠공공 이 자리가 되겠죠. 그죠? 큰 흐름을 상승으로 이탈하면서 상승에 대한 희망감을 보여주었던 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골드 브리핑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는 일봉상 지금 상승 추세를 유지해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주요한 매물대 자리에서 저는 이 흐름을 좀 더 강한 반등이 나오지 않겠나, 이 일봉상 주요 수렴 구간의 상승 이탈한 자리에서 강한 반등이 나오지 않겠나 싶었는데 조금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이 자리 저항을 계속 부딪힌 다음에 어, 저점은 어, 꾸준하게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유동적인 대응이 필요한 자리예요. 왜냐하면 저점은 지켜주고, 자, 고점은 이제 어, 낮추긴 하지만 높이려는 의지도 같이 보이기 때문에 일단 유동적인 대응이 필요한 자리임을 좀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봉상 체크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고점과 고점은 상승 이탈하지 못하면서 하락 채널을 만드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쵸? 중간에 이런 주요 매물대 자리를 빼앗기면서 하락에 대한 흐름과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에 대한 흐름을 같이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단기 분봉상을 보면 주요 지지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구간이냐면 이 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횡보 후에 어, 방향을 못 잡다가 한번 위로 잡아줬어요. 어떻게 했냐면 횡보를 하다가 점점 이렇게 확장형으로 벌리죠. 어, 어, 어디로 하지? 하다가 어, 위로 한번 방향을 정한 듯 싶었는데 다시 아래로 찍어내리고, 아래로 방향을 정, 정한 듯 싶었는데 다시 위로 올리면서 상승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 갭 상승과 함께 어, 출발했던 자리에서 일단은 어, 이 매물대 지지 자리가 깨지기 전에 단기 하락 추세 상승 이탈하면 매수 전략으로 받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일팔이오 자리를 무너뜨리면 주황불이 들어오고 이 저점을 높인 상태에서 단기 하락 추세를 상승으로 이탈하면, 저점과 저점을 높이면서 단기 하락 추세를 상승으로 이탈하면 그때는 매수 전략으로 대응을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매물대 중심값을 이탈하면서 단기 반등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매수 전략으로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골드를, 오일을 보겠습니다. 오일. 그래서 오일은 씨엘큐. 자, 일봉상 흐름 볼게요. 일봉상 흐름은 저희가 저점을 어, 적중을 했어요. 그래서 저점 부근을 어, 적중하면서 일공일, 일공이 자리 제가 매물대 체크해드린 자리가 적중을 했고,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그 다음에 도지형 캔들, 도지형 캔들이 형성된 자리에서 다시 양봉으로 올렸죠. 그러면 일단은 내려오면은 어, 한 번 더 지지해줄 확률이 높게 보는데, 어, 오래간만에 상승 가속 추세가 무너지면서 조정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올라오면은 어, 상승 추세가 무너지면서 하락 흐름이 나왔을 때 매도 전략으로 한번 대응해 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선은 어, 이런 view를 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앞전에 일공오 매물대에서 매수 전략으로 봤어요. 왜? 그쵸? 여기서 저항을 이탈하면서 눌림 주고 상승 흐름을 보고 여기서 우리가 매수 전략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그죠? 매수 전략으로 대응을 하고 나서 어, 적어도 삼백 틱 이상 슈팅이 나, 나온 모습이고, 어, 우선, 우선은 오늘 단기적으로 이렇게 뭐 하락 쐐기형과 같이 이렇게 패턴을 만드는 모습인데, 어, 이 쐐기형 패턴 구간을 이제 상승으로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면 어, 한 번 더 저점을 높인 상태에서 이탈을 한다면 매수 전략으로 어, 대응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어, 나스닥 골드 오일 브리핑 끝났습니다. 자, 이번 주 새로운 한 주간도 어, 매매 성공적인 트레이딩 화이팅입니다.